혼자서 공부하는 것보다 이렇게 함께 공부하니까 더 은혜롭고 더 좋은 것 같아요. 누구나 다 참석만 한다면 은혜를 받을 수 있으니까 꼭 함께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
저는 그 성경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갖고 있지 않는, 않고 영어가 더 편해서 처음에는 되게 좀, 어, 부끄러워하고, 예, 말을 하고 싶어도 좀 자신감이 <laughs> 없고 했었는데 여기 계신 모든 자매님들 분이 서로 이렇게 응원해주고 이렇게 기다려주고, 예, 또, 어, 또 같이, 어, 쉐어하고 동감해주고 하면서, 예, 저도 이 그룹에 아, 정말 한 멤버구나. 예, 아주 편안한, 예, 제가 기다리는 금요일마다 이 모임이 기다려지는 점점 갈수록 그런 모임이 됐어요. 그래도 이 커피 브레이크를 조인을 할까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뒤로 물러서지 말고 그냥 같이, 예, jump in 해서 같이 공부했으면 합니다.
모태신앙으로 자란 저는 성경 말씀을 항상 가까이 접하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요. 이 커브를 통한 말씀 공부는 좀 많이 색달랐던 것 같아요. 접근 방식이 틀려서 그런지 살면서 어려운 일을 크게 겪은 저로서는 하나님의 존재가 굉장히 두렵고 어렵고 sometimes 원망스럽고 굉장히 멀게만 느껴졌었는데 이 커브를 통해서 요나서와 느헤미야를 공부하고 만난 공부하면서 만난 나의 하나님은 정말 다정하고 세심하고 또 일일이 나의 그 삶을 간섭하시고 주관하시는 그런 든든한 나의 조력자, 내 편 바로 그런 하나님이셨어요. 그러면서 내 생각이, 내 마음이, 내 삶이 조금씩 변화하는 걸 느꼈어요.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고 그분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고 여러분도 이런 신박한 설레임을 같이 하고 싶지 않으신가요? 커피 브레이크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